안녕하세요. 제주 동안의 중심, 동안상의 피부신 닥터송입니다. 오늘은 동안상의 피부신 9번째 이야기, 정말 피해가기 힘든 청소년 여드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경험하게 되는 청소년기 여드름, 왜 생기는지, 치료가 가능한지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청소년 여드름 왜 생기는 걸까요? 청소년기에는 2차 성징이 나타나는 시기로 이때 성호르몬 안드로겐이 왕성하게 분비되면서 피지선을 과하게 자극하게 되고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가족력, 스트레스, 호르몬, 식생활 습관과 같은 요인들로 피지가 과다 분비되고 그 피지가 정상적으로 빠져나오지 못하면서 피부 안에서 염증이 생기는 현상을 우리는 여드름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또한 인스턴트 위주의 음식, 식단, 운동량 없는 생활 습관, 그리고 스트레스, 부모님 한 분이라도 여드름이 있는 경우에는 여드름이 날 가능성이 많답니다. 여드름에도 종류가 있나요? 있습니다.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좁쌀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화이트헤드와 블랙헤드는 피지가 꽉 박혀서 눈에 보이는데 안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여기서 좀 더 심해지면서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단계, 그것이 바로 좁쌀 여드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좁쌀 여드름 상태에서 좀 더 심해지면 화농성 여드름 상태로까지 가게 되는데요. 이 상태가 가장 심각한 단계로 이 단계를 그냥 방치하게 되면 여드름 색소 침착과 흉터가 많이 남게 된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증상은 서서히 악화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드름 발생, 붉은 색소 침착, 귤껍질과 같은 흉터 순서로 말이죠. 심한 화농성 여드름 상태에서는 그 주위가 염증물에 의해서 부어 있어서 흉터가 가려져서 안 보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화농성 여드름이 있을 때는 반드시 치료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어떨 때가 화농성 여드름 상태인가요? 이렇게 판단이 애매할 때, 세수할 때 아프다, 거울이 보기 싫어진다, 병원으로 오셔서 치료 시작할 때입니다. 그냥 놔두면 여드름은 사라지나요? 슬프지만 그럴 확률이 크지 않습니다. 여드름 피지 자체는 사라질 수도 있지만 문제는 색소 침착과 흉터입니다. 한번 발생된 흉터는 완전하게 치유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청소년인데 레이저를 써도 되나요?
네, 써도 됩니다. 피부에 맞는 레이저를 적절하게 쓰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시기에 피부 상태에 알맞은 치료를 하는 것이 결과가 더욱 좋습니다. 제가 치료를 해보면 제 경험상 고등학생 20대 초반 그리고 20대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여드름 치료 결과가 좀 많이 달라집니다. 어릴 때 피부 환경 자체를 바꿔주면 확실히 여드름 재발 확률도 많이 줄어들고 흉터도 덜 생기며 이미 생긴 흉터도 더 잘 복구가 된답니다. 병원에서 꾸준히 받았는데도 정말 효과를 모르겠어요 라고 많이 물으시는데요. 자, 여드름이 심해지는 원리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피지선 공장이 있고 피지선 공장에서 피지가 분비가 되고 피지가 정상 배출이 안 될 때 여드름이 생깁니다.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타겟 해야 하는 여러 단계가 있답니다. 먼저 압출과 각질 정리는 기본입니다. 가장 쉬우면서 반드시 해줘야 하는 단계, 각질 정리와 압출입니다. 기본! 필요는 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하지가 않다. 왜냐하면 여드름의 화농성 피지를 빼도 그 주위에 이미 색소 침착이 생겨져 있기 때문에 피부가 재생이 잘 되려면 그때 조건이 다시 여드름이 그 자리에 발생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여드름균인 아크네균을 잡을 수 있는 또 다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하, 여드름균 치료가 필요하구나. 또 피지선 공장이 막 재가동되면 어떻게 될까요? 또 피지량이 막 증가하면서 또 여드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하, 아하. 근본적으로 피지선 공장을 잡아야 여드름을 재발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여드름 치료를 중단해 포기를 많이 한답니다. 비용은 비용대로 내고, 그리고 아프기도 하고, 압출하고 염증 주사가 생각보다 좀 아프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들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드름이 계속 재발을 하니까 아, 치료가 안 되는구나 이렇게 포기를 합니다. 그러나 절대 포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치료 잘하면 잘하는 만큼 좋아집니다. 점 빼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청소년기를 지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피부는 처지고 주름, 검버섯, 점 등이 생기게 되면 여드름으로 인해 생긴 색소 침착과 분화구 같은 흉터는 더욱더 인상을 안 좋게 만들고 성인이 되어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병원을 대부분 찾으시게 됩니다. 피부 재생이 잘 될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관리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 후 여드름은 덜 나는데 붉은기와 흉터가 보여요. 당연하지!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활성화된 여드름 따로, 색소 침착 따로, 흉터 따로 절대 아닙니다. 함께 진행됩니다. 그래서 동시에 치료될 수 있는 레이저를 복합적으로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청소년기 여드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드름이 너무 스트레스인 우리 청소년 친구들은 집에서 손으로 짜고 하면 더 악화될 수 있으니 부모님과 함께 병원에서 상담 후에 적절한 관리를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청소년 여드름 치료법 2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습관과 균형 맞춘 관리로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동안상의 피부신 9번째 이야기 청소년 여드름 1탄이었습니다. 안녕! 피지선을 타겟으로 하는 치료가 필요하답니다. 세수만 해도 아픕니다. 살짝 누르기만 해도 아픕니다. 이 정도의 상태는 고민하시지 말고 병원 방문하셔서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치료 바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다는 말이 불가능하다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